자, 다음 식을 만족시키는 다항함수 에프엑스를 구하는 과정을 서술한 거니까 한번 맞는 걸 찾아봐라 라고 했는데, 아, 지금 저희가 빈칸을 뚫어 놓고선 이야기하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저, 여러분들은 자료를 보시면서 빈칸을 잘 찾아보시고 저는 그냥 마치 서술하듯이 가보도록 할게요. 괜찮죠? 그러면 잘 봐. 첫 번째로 생각하는 건 우리가 x를 어차피 무한으로 보내죠. 그럼 너희들도 잔뼈가 굵었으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삼으로 수렴한다라는 것을 정리하고 규명을 해야 된다는 소리야. 근데 분모의 최고차 항이 이 차라는 점을 생각하면 이 분자도 이 차식이 되어야지만 삼으로 수렴을 하겠죠. 맞지? 그래서 첫 번째로 나라면 이렇게 서술할 것 같대. 분자는 이 차식이고 최고차 항의 계수는 삼이어야 한다. 거두절미하고 내 말이 맞으니까 채점자 너는 그냥 닥치고 따라와 라고 서술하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너무너무 당연한 거라서 이걸 구태의연하게 서술할 이유가 없거든요. 이게 머릿속으로 생각을, 생각을 한다는 얘기예요. 별표는 항상 제 수업 이제 쭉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번호를 붙이는 건 실제 서술의 영역인 거고 별표는 내가 머릿속으로만 생각을 한다는 얘기인데 x의 제곱 플러스 이가 이렇게 있으면 당연히 여기가 이 차식으로 최고차 계수가 삼이 있어야 여기에 이제 뭐가 이렇게 덕지덕지 붙든 간에 결과적으로 삼으로 수렴한다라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그걸 이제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제 문제를 한번 어, 정리를 해보자는 얘기죠. 그럼 이제 이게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 것인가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건데 전개를 해보자. 에프엑스에 뭐가 되는 거다? 이제 제곱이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제곱을 하, 그러니까 전개 중이에요. 그다음에 어, 이거를 전개할 때도 좀 신경을 써볼게요. 에프엑스 더하기 x, 그 다음에 에프엑스 마이너스로 묶었을 때 x제곱 플러스, 아이고, 마이너스 이엑스 라고 해놓고선 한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분자를 전개해서 이 모양으로 만, 어, 만들어 나가겠다는 얘기죠. 자, 그럼 에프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곱하기 에프엑스 플러스 x 곱하기 에프엑스 마이너스 x 곱하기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근데 이게 지금 요 모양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어, 저라면 이거 서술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분자가 이런 꼴이 될 거다라고 서술하는 것도 저는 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이건 지금 빈칸 채우기로 나와 있지만, 알겠죠? 저는 이런 식으로 그냥 실제 서술을 하면서 갈 테니까 여러분들 따라올 수 있으면 좋겠어. 자, 이제 이렇게 되는 것이야. 그럼 지금 잘 정리를 해보면 에프엑스의 제곱이고 에프엑스로 묶게 되면 x의 제곱 어, 이게 지금 플러스 이엑스에다 플러스 x라는 거니까 플러스 삼 엑스죠. 그럼 마이너스 삼 엑스 이렇게 묶여가지고 에프엑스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마이너스, 그치? 이것도 x로 묶게 되면은 어, 뭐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그냥 이렇게 할게요. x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라고 써볼게요. 자, 분자가 이렇게 생겨 먹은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녀석이 요런 꼴이 돼야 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에프엑스가 몇 차식일까를 좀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는 거거든. 그치? 에프엑스가 몇 차식일까를 생각 한번 해봐야 되는 건데, 여기서 이제부터 슬슬 우리가 하나하나 따져봐야 되겠죠. 아, 그러면 선생님이 이거 그냥 빈칸 채우기로 갈 걸 좀 후회가 되는데 선생님 좀 전략을 좀 수정해도 될까? 전개를 해가지고 풀면 쉬울 줄 알고서 선생님이 조금 아, 어, 안일하게 풀었는데, 가만 보니까 이러나 저러나 에프엑스의 차수 같은 것들을 좀 잘 정리해가지고 문제를 푸는 게 맞고, 빈칸 채우는 형식만 보더라도 그러하기 때문에 제가 조금 빈칸을 참, 빈칸 채우는 형식을 참고해서 설명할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사과 받겠습니다. 봐봐. 그럼 무슨 말이냐면 첫 번째 단계에서 빈칸 채우기를 보시면 알겠지만 에프엑스가 다항함수라고 했으니 첫 번째 상수일 때를 한번 풀어보는 거죠. 이제 흐름을 먼저 이해를 해보세요. 두 번째 에프엑스가 일 차식일 때 한번 풀어보는 거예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뭘 풀어보는 겁니까? 에프엑스가 이 차식일 때 한번 풀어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차수를 쭉 늘려가면서 모순이 있으면 쳐내고, 뭐 특별히 모순이 없으면 아, 이게 맞는 거였구나 이러면서 다항함수 에프엑스를 찾아 나간다는 얘기인 거죠. 자, 그럼 일단 에프엑스가 상수 씨라고 했을 때입니다. 이미 거기도 빈칸 채우기가 있기 때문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에프엑스를 상수 씨라고 할게요. 상수는 영어로 constant잖아. 그래가지고 씨라고 쓰는 거야, 참고로. 자, 그러면 저기다가 분자에다 대입을 하게 되면, 자, 에프엑스 대신에 c, 그다음에 에프엑스 대신에 씨를 대입을 하게 되면 요 정도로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됐죠? 자, 이랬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분모가 뭐가 되는 겁니까? x의 제곱 플러스 이인데 이 limit x를 무한으로 보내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분자의 차수가 몇 차가 돼버립니까? 삼 차가 돼버립니다. 우리는 분명히 최고, 어, 분자가 이 차식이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모순이 되는 거죠. 그쵸? 아, 그래서 이거는 뭐다? 아, 모순이다라고 생각을 한다. 그래서 거기 일 번에 뭐라고 해야 되냐면 삼 차식이 돼요. 뭐 요 정도로 넣는 게 맞지 않을까. 그치? 삼 차식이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지금 원하는 대로 될 수가 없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식은 삼 차식 이렇게 지금 들어갈 수가 있는 것 같아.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에이엑스가 뭐다? 일 차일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고, 일 차식이니까 뭐 대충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미지수를 놓을게. 여기서 말하는 에이비는 여기서 말하는 에이비랑 다른 거니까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역시 이거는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게 맞겠군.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 식을 분자를 분석을 해보게 되면 a 플러스 일, x 플러스 b 곱하기, 자, 마이너스 x의 제곱에 플러스 이 플러스 a의 x 플러스 b가 분자가 돼요.
됐나요? 이게 분자가 되고 이게 일단 삼 차가 안 되기 위해선 이게 지금 삼 차의 위험을 가져다 주는 거니까 a는 뭐가 돼야 된다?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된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여기가 영이 되면서 b만 남는 거고 전개를 하게 되면 마이너스 bx의 제곱, 그럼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는 지금 뭐가 되는 거죠? 일엑스에다가 b를 곱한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있는 b는 얘랑 얘 b랑 전개가 되면서 b 제곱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x제곱 플러스 이가 있고 이걸 limit x를 무한으로 보냈을 때 삼이 된다라는 거 얘기죠. 그러면 x제곱 앞에 최고차의 계수인 b가 뭐가 되면 되는 겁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아, 그렇게 되면은 에프엑스는 a가 마이너스 일이고 b가 마이너스 삼인 이런 일 차식으로서 충분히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어, 그래서 하나 찾은 거죠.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뭐일 때를 한번 좀 보는 거예요. 자, 이 차식일 때를 찾는 겁니다. 이 차식일 때. 자, 그렇게 되면은 에프엑스를 이제 또다시 거기 이제 빈칸 채우기를 안 쓸 수가 없네. 그치? 빈칸 채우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이 차식이 되는 거니까, 그쵸? 자, 얘를 갖다가 뭐라고 놓는 겁니까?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라고 놓는 것이죠. 다시 한번 말합니다. 빈칸 채우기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빈칸 채우기가 아닌 것처럼 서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은 지금 분자의 상태를 보세요. 에이엑스의 제곱이 될 거고 플러스 b 플러스 일엑스가 될 거고 여기 더하기 c. 그다음에 지금 여기는 자, a 마이너스 일에 x의 제곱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b 플러스 이엑스가 될 것이고 더하기 c가 됩니다. 이게 분자인데 최고차항의 계수를 갖다가 이렇게 했을 때 지금 여기서 사 차가 나오면 안 되는 거잖아요. 즉 a 곱하기 a 마이너스 일에 x의 네 제곱이 나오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따라서 a는 영 아니면 또는 일인 겁니다. 됐죠? 자, 그렇다 치고 계속해서 전개를 한다라고 생각했을 때, 자, 이렇게 이렇게 전개를 하게 되면 삼 차가 나옵니다. 무려 x 세제곱이 나와요. 그렇게 되면은 a 곱하기 b 플러스 이가 이렇게 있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전개를 했을 때 a 플러스, a 곱하기 b 플러스 이 x의 세제곱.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지금 전개가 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b 플러스 일 곱하기 a 마이너스 일의 x의 세제곱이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지금 뭐가 되면 안 된다? 영이 되면 안 된다. 최고차의 분자는 반드시 이 차식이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럼 만약에 a가 영이라고 생각하면 여긴 영이니까 여기도 지금 영이 되면 되는 것이죠. 그러면 a가 영이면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여기가 영이 돼야 되는 바 a가 영이면 b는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된다라는 논리가 형성이 돼요. 반대로 쌍을 맞춰서 A가 일이면 여기가 영이 되는 거죠. A가 일이면, 그치? 그 지금 여기도 영이 돼야 되는 거니까 B 플러스 이가 영이 돼야 돼서 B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겁니다. 어, 요런 식으로 A, B가 순서쌍이 맞아 떨어진다는 얘기인 것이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봤을 때 지금 이렇게 되는 것이지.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 전개를 또 할 거야. 자, 그럼 여기서 사 차 만들었고 삼 차 만들었으니까 이 차를 만들자. 그러면 밑에다 쓸게요. A, C, X의 제곱이 있는 거고 여기서 삼 차 만들었고 여기서 이 차 만들면 되는 거니까 B 플러스 일 곱하기 B 플러스 이에 뭐가 된다? X의 제곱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는 최고차 항, 이 차 항의 계수가 뭐가 돼야 된다는 걸 알고 있어? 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그러니까 지금 얘네들을 가지고 삼을 만들 수 있어야 돼. 그럼 첫 번째 조건에서 A가 영, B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치면 여기가 영이 되죠. 그럼 여기는 사라져요. 자, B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니까 여기도 영이 돼요. 어, 그러면 X제곱 앞에 계수가 없어져요. 모순이죠? 이가 이건 아닌 겁니다. 이 조건 아닌 거야. 그럼 A가 일이라고 생각하면 A가 일일 때 씨엑스의 제곱만 남는 거죠. 자, 그럼 B가 마이너스 이란 얘기니까 여기 마이너스 일, 여긴 영인 거니까 없어져요. 어, 그러니까 씨엑스 제곱이 되고, 어, 그럼 이게 삼 엑스 제곱이 돼야 된다는 논리에 따라서 C는 삼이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에프엑스는 최고차의 계수가 일. 그러니까 x제곱이 되는 거고, b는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는 거고, c는 삼이었던 것이죠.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최고차의 계수가 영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얘는 애시당초에 될 수가 없네요. 그쵸? 이건 제가 좀 너무 늦게 알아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빈칸 채우기로만 풀기에는 너무 쉬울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면 조금 에너지를 투자하시더라도 하나하나 계수 비교를 한다는 생각으로 잘 문제를 푸셔야 될 것 같아요. 그게 너무 이제 버거우니까 이 문제에서는 나름대로 빈칸 채우기 형태로 냈는데 어, 나쁘지 않고 이걸 지금 풀 수 있을 정도면 그거 빈칸 채우기를 못 채울 이유가 전혀 없지.